자, 이게 이제 요추고요. 예. 이게 천골이고, 예. 미골입니다. 요거를 이제 그 상체라고 얘기를 하죠. 상체인데 요 뼈가 말이죠. 이렇게 이 뼈가 이제 요렇게 생긴 건데 이게 변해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예. 얘도 변해가지고 조그만 뼈로 변했습니다. 어떻든 상체예요. 얘는 장골이라고 하는 거는, 얘는 다리예요. 다리가 이렇게, 원래는 다리가 이렇게 됐는데 요게 변해가지고 이렇게 골반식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이건 이제 하체죠. 예. 이거는 이제 하체에 해당이 됩니다. 하체하고 상체가 여기서 서로, 교접이 됐어요. 하나는 내려와 있고 하나는 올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사람 몸뚱아리를 보게 되면, 여기 이 골반을 중심으로 해서 상체하고 이제 하체로 구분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상체 무게라든가 여기서 올라오는 장력을 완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천골이라고 하는 게 이게 똑바로 있으면 척추가 똑바로 세워지는 거고, 천골이 약간 이렇게 기울게 있으면, 척추도 약간 이렇게 기울게 됩니다. 그러니까 엑스레이를 찍어보지 않아도, 사람 몸을 봤을 때, 어깨 높이가 달라요, 장골 높이가 달라요, 다리 높이가 달라요, 목 길이가 달라요. 이렇다는 얘기는 척추가 휘었다는 얘기입니다. 꼭 엑스레이를 찍어가지고, 막 겁주면서 얘기하지 않아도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저를 이렇게 됐으면 척추가 휜 거 아닙니까? 척추가 이렇게 휘면은 고개는 이러고 다닐 수 없죠. 넘어지니까. 그러니까 고개를 이렇게 꺾어야 되니까 목이 휘었네. 그러니까 어깨 높이가 다르다는 얘기는 척추 높이, 척추가 이게 휘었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천골도 어떻게 돼? 짝짝이로 돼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다리 길이는 재볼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짝짝이니까. 자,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똑바로 되는 거하고 현저하게 비틀려 있는 거는 다른 게, 여기서 내려오는 중력이나 장력을 물타기를 해야 되거든요. 여기서 물타기를 못하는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 데미지가 다리로 나타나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고관절, 무릎, 발목, 뭐 이런 쪽으로 나타나요. 관절부로. 그 다음에 이제 위로 가면은 이제 뭐, 여기 요통, 뭐 견비통, 뭐 이런 것도, 그 다음에 경부통, 뭐 이런 것들 다 나타납니다. 손님이 와서 이제 목이 아파요, 하면서 어깨가 아파요, 허리가 아파요 그러면 그 핵심은 뭡니까? 어디가 잘못된 거예요? 천장관절, 천장관절.
핵심은 천골하고 장골, 여기가 장골이잖아요. 그러니까 상체하고 하체가 만나는 이 부위의 문제입니다. 이 부위의 문제가 밑으로는 고관절, 무릎관절, 발목관절에 영향을 주는 거고, 위로는 허리, 견비통, 그 다음에 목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스티프, 뻣뻣하다 이거야. 뭐가? 넥이. 그러면 목이 뻣뻣한 거의 근원 원점은 어디에 있냐 이거야. 원점은 바로 천장관절에 있다 이런 얘기예요. 화분이 똑바로 돼 있으면 나무가 똑바로 이렇게 자라는 거예요. 화분이 삐딱하잖아? 그럼 나무가 이렇게 휠 거 아니야. 당연히 휘잖아요. 이거 화분이 골반이라니까? 그 다음에 이 꽃이 척추잖아요. 척추. 그러니까 꼭 이거를 갖다가, 이거 엑스레이 찍어보고 생쇼를 해야지만 이 사람이 비대칭인지 아나? 어깨 높이, 목 길이, 여러분 제 목 길이를 보세요. 뒤에서 여기 귀하고 어깨 높이에 여기를 상상으로 해봐. 이게 정확한가? 정확하지 않죠, 이 길이가. 목이 휘었다는 뜻이잖아. 그래서 목이 아프다, 그것은 2차원적인 거예요. 사실은 천장관절통이 더 문제고 그 다음에 지역적인 문제가 나타난 겁니다. 그러면 우리 같이 이 bodywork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목이 아프다고 해서 목을 치료하고 엉덩이 아파서 엉덩이 치료하고, 이게 그렇게 단조로운 치료를 해서 됐냐 이거지. 전체 바란스를 맞춰서 마사지를 해줘야 돼. 전체를 다. 전신을. 전신 마사지를 해줘야 되는 거야. 그리고 아프다고 하는데 포인트를 줘야 되는 겁니다. 전신을 안 하고 포인트만 주는 것은 지금 이러한 것, 이 기전을 무시한 거예요. 한마디로. 전신 마사지가 돈이 많고 시간이 많은 사람이 받는 게 아니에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받는 겁니다. 돈 없으면 운동이라도 하세요. 운동. 과도하지 않게 적당한 운동. 적당한 운동. 운동하고 나서 피로감을 느끼면 안 됩니다. 작은 피로감을 느껴야 돼. 안 한 것처럼. 그러지만 30분 동안 걷잖아요. 그러면 사지를 흔들고 다니면서 이게 다 풀어지는 거예요. 전신의 근육이 조금 조금씩 다 풀어지는 거야.
근데 그냥 한번 마음 먹고 나가서 운동했다고 그냥 과도하게 해가지고 그 다음날 몸살 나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운동하기가 싫어지는 거지. 우리 몸은 그렇게 과도하게 그게 근육이 강해지길 바라지 않습니다. 옛날에 그 원시 시대 때나 그 신체 능력이 좋아야지 상대를 제압하고 내가 죽지 않지. 그러니까 뭐 근력도 힘도 세야 되고 뭐 달리기도 잘해야 되고 이러니까 그때 과도한 신체 활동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래 살았나? 대부분이 운동선수들이 수명이 제일 짧죠. 예. 그러니까 그때는 미친 듯이 운동을 해야 되지만 지금 같은 데는 미친 듯이 운동할 일이 하나도 없어요. 상대를 때릴 것도 아니고. 예. 무슨 뭐 달리기를 해야지만 뭐 밥 먹고 사는 것도 아니고 아무런 운동을 과하게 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적당한 운동. 그래서 사지를 흔들어서 이 문제를 조금 조금씩 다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사지도 받고요. 예. 마사지를 할 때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설명을 해서 전신을 받으시다. 뭐 돈이 좀 비싸긴 한데 전신을 받고 그 다음에 그 아픈 부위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서 해드리겠다. 이렇게 해야 이게 되는 거지. 이런 기전을 싸구려 무시하고 그냥 어깨만 여기만 어깨만 풀면 이게 다 해결이 됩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생각.